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어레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0시 48분 3월 28일, 벌써 3월의 마지막인데 어저께 많이 올라왔죠, 에어레인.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매매를 어떻게 지금 끌고 가고 계십니까? 코스닥 700 라인이 깨지면 좀 불안하다라고 했는데 지금 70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거 아마 오늘 700 위에서 끝나가지고 단기 반등을 잠깐 해줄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러면은 이게 심리선이거든요. 700 라인은 심리선입니다. 이게 깨지면 얘도 round figure거든요. 00으로 끝나니까 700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깨지면 심리선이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을 주고 깨지든가 아니면 거기서 반등을 좀 더 줘가지고 700에 다시 한번 지지해주던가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일단 뭐 지금 외국인이 갖다 팔고 있다고 해가지고 쫄아가지고 다 매도할 건 아니고요. 특히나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 제가 이러지 않았습니까? CCUS 탄소포집 대장이다, 추세 분출의 시작이다라고 해가지고 추세선까지 그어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것입니다. 지금 처음 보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제가 여기 선 그어놨는데 이게 15,800원부터 15,000원 라인까지 그어놓은 거거든요. 이 선은 무슨 선이었을까요? 매수 타점입니다. 그럼 제가 이 매수 타점을 했다는 게 제가 주식 유튜버니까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영상으로. 그 부분 한번 잠깐 보고 가실까요? 3월 27일 어제입니다. 15,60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셋 다 15,800원 이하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3일이나 여러분들한테 매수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영상을 올린 게 언제죠? 25일, 27일이죠. 25일, 27일입니다. 그렇다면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단가에 관련된 내용들을 미리 사전적으로 말씀을 드렸다는 부분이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정도였다가 장막판에 LNG 관련돼 가지고 탄소포집 6천조 시장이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1,000억짜리 거래대금이 하루만 있었는데 이거 신규 상장 날 제외하고 또 한 번에 1,000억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지금 이렇게 올리는 자리가 1,000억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가 어디예요? 상장 당일날 라인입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얘가 무슨 의미냐? 올라가려고 물량 소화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 보시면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매수가를 이전에 이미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서 매수하시라고 말씀까지 드리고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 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 좋아요와 영상 구독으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앞으로 이런 영상 더 힘나게 많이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종목의 명분, 우리가 이 종목을 봤던 명분은 뭡니까? 탄소포집 대장이다. 그거에 대한 지속성. 탄소포집은 2025년에도 해야 되고 지금 현재 LNG 관련돼서도 어저께 뉴스가 확인을 시켜줬죠. 탄소포집 그리고 6천조 시장에 얘가 에어레인이 국내 기체 분리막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애가 진출을 했다는 내용의 뉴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재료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명분의 지속성이 명확합니다. 종목의 명분을 알았으니까 이제 전략을 짜야 됩니다. 근데 이 전략은 뭐로 짜냐? 타점으로 전략을 짜봐야 되는데 이 타점은 어떻게 나오는 거죠? 기술적 분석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위에다가 010-7666-8354라고 번호를 적어놓은 이유가 뭘까요? 수급대장의 타점. 저는 잠깐 제 소개를 드리자면 2014년부터 이제 주식에 입문해가지고 지금 현재 11년차 트레이더인데요. 주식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0년 정도 이상이 되면은 대부분 하나씩의 기법은 가지고 있습니다. 나한테 맞는 매매법이라고 하죠. 이 기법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려고 열심히 열심히 다른 사람의 기법까지 전부 다 뒤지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자기한테 맞는 기법을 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만 불변의 법칙이 딱 하나 있죠. 뭐냐면 매수는 기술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은 예술의 타점이라고 불려요. 왜냐하면 매물대로 이 둘 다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변수 때문에 이 매수와 매도의 가격 차이가 변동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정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드릴까요? 지금은 3월 26일 10시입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가 뭐가 있었냐면은 트럼프 정부 때문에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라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구리 가격이 사상 최대라고 뉴스가 나왔다는 걸 딱 보자마자 이구산업을 생각하셨다? 예, 잘하셨습니다. 대장급이니까. 여기 copper라고 보이시죠? 영어로 구리죠? 구리 차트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선물 차트입니다. 사상 최고가가 맞죠? 구리 가격 사상 최고다. 이 뉴스만 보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를 어디까지 홀딩하실 겁니까? 상승 to high? 어디까지 홀딩하실 거죠? 이거에 대한 판단 기준은 뭐가 되시는 걸까요? 보여드리기 식이었고, 그렇다면은 제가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 플러스 알파 정도가 있고 재매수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애들은 매도를 한 애들이겠죠. 그렇다면은 제가 지금 올린 영상이 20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타점을 공유드려서 기가 막히게 매도가 나왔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6,060원에 매도를 보내드렸어요. 최고가는 6,110원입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요날은 퓨리오사 AI 메타 관련돼 가지고 최종 협의를 한다고 했던 날이에요. 그리고 요 점상은 메타가 처음에 퓨리오사 AI에 관심이 있었다라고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가 점상이었죠. 그리고 얼마가 지난 다음에 요때 최종 협의를 한다고 했고, 요날은 아무 뉴스가 없었는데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거 몇 년 전에 제가 기억도 안 나는 시절에 제가 그어놨던 매물대 체크 선이에요. 근데 보시면 이게 있으니까 제가 따로 긋지는 않았는데, 왜냐면 제가 지금 유튜브를 보시면 제가 세로 긋는 선은 다 검은색 선입니다. 나중에 체크하시고, 지금 보시면 얘가 시가가 몇 년 전에 언제 그건지도 모르는 이 선에 위에서 시가가 형성이 됐고 그 선 중에 하나인 곳에서 맞고 떨어졌어요. 모멘텀이 없잖아. 아까까지 뭐 했습니까? 저희가 명분을 확인했죠. 명분의 지속성이 있어야 종목이 우상향을 하는데 그 지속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종목에는 변수로 작용이 되고 그걸로 인한 판단을 했을 때 매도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내 매수가가 여기여도 여기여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간이죠. 그럼 여기서 매도할 거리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지 않았습니까? 11명이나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셨고 지금은 수급이지만 덕분에 이분들 때문에 여기서 6060이라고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TXR 로보틱스 이거는 제가 매도를 보냈을까요? 이거는 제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21일 영상을 3월 24일 날 틀어주는 건데 여기에 내용들이 다 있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하나로 한 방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띄우고요. 그러면은 2만원대 이상 분봉으로 조금 자세히 보면 21,300 라인까지는 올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여기 써있네요. 오토 자막인데도 불구하고 21,300 라인까지 온다고 했었습니다. 오늘 고가 어디라고요? 21,200원이에요. 자, 3월 24일 영상이라고 했죠. 3월 24일 고가 21,200원 정확하게 적혀있죠. 근데 어저께 보시면 요날은 고가가 21,350원입니다. 이걸 분봉으로 좀 볼까요? 제 TXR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선을 그은 것까지 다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요게 21,300원 그리고 2만원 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밑에 있는 게 19,000원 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세 개만 볼게요. 매물대를 통해서 예상할 수 있는 구간을 그어놓고 변수로 판단을 한다고 했습니다. 21,350원 요거는 상승 VI예요. 근데 어저께 뉴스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TXR 로보틱스 관련 뉴스가 없었습니다. 그냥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련된 뉴스만 나왔고 이 종목은 휴머노이드 로봇이잖아. 이름도 TXR 로보틱스잖아. 그렇기 때문에 로봇 순환으로 올라간 거라고 판단이 됐는데 어쨌든 간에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재료가 없었어. 그러니까 당연히 매도를 보냈죠. 그러면 21,300원 대비했을 때 지금 현재 가격이 어딥니까? 2만원 밑에 거의 10%가 빠진 가격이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여쭤볼게요. 매물대로 예상을 했어. 제가 매물대에 대해서 선을 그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매물대 어딘지 알아. 근데 아는데 이 변수까지 판단해가지고 매도를 결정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한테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를 받으셔서 매도를 해서 지금 다시 매수를 할 기회를 잡고 있겠죠. 제 영상을 기다리시면서 다음 매수가 밴드를 어디로 수급대장이 정해줄지 그거를 체크하고 계시겠죠. 마이너스 10% 여기 대비했을 때 그렇다는 거는 10%만큼 매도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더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래 10주 정도를 매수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10주에 10%는 뭐예요? 한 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음 매수가 들어갈 때 11주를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계산했을 때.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지나가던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도 이제 주식에 대해서 대부분 알죠. 차트는 대부분 다 봤을 겁니다. 누군가한테 물어봐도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냐 1번, 이렇게 올라가냐 2번이라고 물어보면 전부 다 2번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왜? 이건 너무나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근데 왜 매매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하시는지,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시고 싶으신가요? 3A 로직스, 이건 제가 그냥 다 선을 그어 놓은 거였는데 이거 영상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때 11,100원이 아니라 11,000원 이상에서 매도했습니다. 왜? 3A 로직스 D램 관련 종목이에요. 근데 3A 로직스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 뉴스가. 근데 계속 가. 거래량은 들어왔고 거래량이 또 들어오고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뉴스가 없어. 재료가 없어. 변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수익 실현을 해서 수익을 챙겨야죠. 그 다음에 어차피 눌린다고 했잖아. 눌렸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잡아드린 매수가 밴드에서 매수를 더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어렵습니다. 저도 이걸 깨닫는데 수년이 걸렸어요. 테스트해보고 손실도 내보고 깡통도 차보고. 어차피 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5만, 10만까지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전략은 짰는데 타점을 몰라가지고 연속적으로 계속 수익을 제대로 못 낸다 그러면 제가 마음이 아프잖아요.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래서 010-7666-8354라고 번호를 대놓고 써놓은 겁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하고 그룹핑으로 한 번에 문자를 보낼 수 있게 해놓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요. 어차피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매물대 라인들을 검색선으로 그려드리면서 영상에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예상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거지, 이 선을 그었던 이 가격들이 절대적인 가격이 아니라는 거. 이 가격은 내가 매도를 하기 위한, 내가 매수를 하기 위한 상징적인 매물대의 가격. 절대적인 가격이라는 거를 맹신하면 안 되고요. 변수를 항상 판단하셔가지고 매물대가 뚫고 바로 패대기가 나올지, 매물대를 가기 전에 패대기가 나올지, 그리고 재료의 크기와 재료의 질을 판단해가지고 예술의 타점을 만들어 보는 그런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실현 하실 때 정 못 믿으시겠으면 일부만이라도 매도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건 그거예요. 전략적으로 했을 때 이제 신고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2만원 라인을 어저께가 터치를 했거든요. 최고가가 20,100원이잖아요. 2만원은 뭐라 그랬어요? 호가가 10원 단위에서 50원 단위로 바뀌는 round figure 핵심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어저께 기반으로 했을 때 1,480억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어저께 나왔던 거래대금이 2,700억입니다. 그럼 사실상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둘 다 2,000억 정도 이상의 거래대금이 두 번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갖고 있는 시가총액이 지금 두 배 되는 거래대금이 두 번 나온 거예요. 그러면 물량을 두 바퀴 돌렸다는 소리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위로 좀 갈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다가 어느 순간 돌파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추세 상승이다라는 부분인데, 2만원이라는 round figure를 넘어가게 됐을 때 여러분들 어디다 매도하실 겁니까? 신고가 구간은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round figure와 얘가 지금까지 과거에 올렸던 이력들을 봤을 때 몇 퍼센트 정도까지 할 수가 있느냐, 얘가 가지고 있는 돌파력, 분출력, 끼, 그게 어느 정도가 되느냐를 판단해서 예술의 타점을 잡아보는 게 이제 저희가 해야 될 미션이고, 제가 봤을 때 여기서는 눌려도 크게 더 눌릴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서 매도를 보내드렸냐? 예, 반절만 팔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뭐 반절 파셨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고, 저는 일단 조회수 때문에 조금 삐졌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셔가지고 좋은 영상 할 때마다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구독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차피 이제 영상으로 많은 것들 얻어 가시고 그럴 건데, 그 와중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조금 더 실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접촉을 하기 위해서, 접촉이라고 하면 좀 뭔가 이상하네. 공감? 그리고 좀 약간 실질적인 도움? 뭐 그런 걸 위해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보내주신 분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얘가 2만원을 돌파해서 22,000원 라인 정도까지 왔을 때, 그리고 얘가 만약에 돌파를 해가지고 22,000원을 찍고 다시 20,100원으로 마감을 한다거나 19,900원에 마감을 한다거나 어느 정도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완성이 됐다고 할 때 제가 다시 에어레인에 대해서 수급이랑 차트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홀딩 구간이죠. 여기서 사신 분들, 여기서 반절 매도했으니까 여기서 당연히 홀딩하고, 만약에 얘가 조금 더 또 눌렸어 그러면 나머지 반절 수익 실현했던 거를 여기서 또 다시 담으면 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으로 풀어드릴 거고, 조금 더 타이밍을 잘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하시면 된다는 부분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